자, 반갑습니다. 맛있고 멋있는 중고차입니다.
맛있고 멋있는 중고차 썸타다입니다. 어제도 그러셔서 잘랐어요.
또 시작할게. 자, 다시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맛있고 멋있는 중고차 썸타 신 대표입니다. 아, 또 요즘 조회수가 좀 나와가지고 보시는 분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정장을 좀 입고 머리도 자르고 깔끔하게 왔습니다. <laughs> 너 칭찬도 좀 많더라고. 너 때문에 뭐 채널이 재밌어서 다 산다, 포인트 잘 집어낸다 이런 말 많더라.
아, 감사합니다.
근데 아무튼 뭐 차 소개해야지, 그지?
<laughs> 네.
오늘은 독삼사, 아마 딱 준수 나이 때 정말 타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의 차로 오늘 준비를 했고요. G바디를요, 오늘 2천만 원 딱 중반대, 키로수 8만 킬로대로 준비했습니다. 5 시리즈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. 계시죠? 자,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여러분들 오랜만에 G바디 준비했습니다. BMW에서 best selling car죠. 5 시리즈 520d 라인업으로 준비를 했고요. 얘가 여러분들 지금 3000 언더로 매물이 좀 보이는데요. 그렇게 되면 어떤 기준이 들어가냐면 10만에서 15만 킬로대 사고 있거나 이런 매물들이 보일 겁니다. 하지만 오늘은 단순 교환은 들어갔지만 키로수가 약 8만 킬로로 정말 짧은 키로수고요. 게다가 등급도 럭셔리 라인 스페셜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금액은 2천만 원 중반대. 어떻게 보면 지금 아반떼 가격이거든요. 예, 아반떼 신차 살래? 5 시리즈 G바디 중고차 살래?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떨지. 자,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. 2017년 11월 달 등록이고요. 2018년식 버전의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현재 87,000km 유지 중에 있고요. 오일류에서는 당연히 누유도 없고, 단순 교환은 이제 이렇게 본네트, 라디에이터, 왼쪽에 휀다랑 도어 총 4곳 단순 교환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차량의 정확한 등급 520d 럭셔리 라인 스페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단순 교환돼서 조금 아쉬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세보다 약 300 정도를 저렴하게 준비를 했거든요. 대부분 요 정도 금액이면 패널이나 리어 휀다 교환 수준인데 그냥 단순 교환임에도 불구하고 유사고급 가격으로 오늘 맞춰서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.
아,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. <laughs>
아니, 너가 딱 이쁘다는 차가 지금 형이 기억나는 게 C클래스 찍을 때랑 요거 찍을 때네.
아, 이게 할 얘기가 많은 게 주위에 BMW 타는 친구들은 많은데, 아, 다 이제 F바디여서 사실 카푸어 느낌 나는데, 아, 이거는 진짜 안 나는 것 같아요.
F바디 카푸어 느낌 제대로 나지. 근데 사실 지금 이제 카푸어라고 표현하기에는 가격이 지금 너무 싸. 예.
맞아요.
사실 얘가 지금 아마 사회초년생 때 아반떼를 신차를 사더라도 지금 2천만 원 중반대.
얘가 중고차로 5 시리즈를 사더라도 오늘 2천만 원 중반대인데 확실히 얘가 키로수가 한 10만 중반이었다라고 하면 말릴 것 같은데 일단 키로수도 짧고 8만 키로대, 연식도 빠지지가 않아. 18년식 버전. 그리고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주행 타입이야 뭐 BMW는 워낙 스포티한 주행 성능도 보여주기 때문에 달리는 맛 있고 외관의 퍼포먼스 좋고 옵션 좋고, 사실 지금 준수 나이 이 차 산다고 하면은 다들 이렇게 하지. 야, 너 성공했다. 이런 느낌 제대로 나죠, 그지?
네.
사실 얘도 가격을 죽여서 진짜 왔습니다. 제가 뭐 지금 오늘 준수한테도 커뮤니티 올리라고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재고차들 10대 진짜 매입 원가해드릴 차량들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좀 기대를 해주시고요. 오늘 5 시리즈 금액 2,590에 드릴 거예요. 2,590만 원에 오늘 5 시리즈 8만 킬로 달린 녀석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얘가 라인업이 M스포츠랑 럭셔리 라인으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. 럭셔리는 아래쪽에 범퍼 스타일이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벤츠의 E클래스를 보게 되면 아방가르드냐 익스냐 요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중후하고 좀 멋스러운 느낌을 살릴 거면 럭셔리로 보시면 되고요. 스포티함을 강조하는 모델은 M스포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헤드라이트 부분 양쪽 다 full LED 헤드램프, 전방 센서 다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고, 외관 컬러 같은 경우에는 또 그레이 색상입니다. 예, 관리하기 좋은 색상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, 이렇게 휠을 보여주셔도 좀 신형 느낌 나죠. 아주 BMW는 휠도 굉장히 좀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휠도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고 럭셔리. 그래서 럭셔리하다. 이 차는 럭셔리한 느낌을 강조된 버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, 위쪽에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고, 얘가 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가죽 시트 재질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. 그래서 블랙 색상으로 아주 무난한 색상이고요. 대신에 이런 시트 마감이나 이런 디자인 부분이 확실히 5 시리즈부터 어떤 느낌이 난다? 프리미엄 느낌이 확실히 좀 난다. 자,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간 상태는 그렇게 여유 있게 잘 빠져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고, 뒤쪽에 대신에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뒤쪽 휠 타이어는요, 잔유량 한 30% 정도 현재 남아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차량들 좀 많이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원가로 다 날리자, 손해 볼 때는 확 시원하게 보더라고요. 해서 거의 협상이 끝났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진짜 직거래 수준으로 차량이 거래되는 차량들이 꽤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저희가 돈은 많이 못 벌 수가 있죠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는 준수에게 급여를 못 줄 수도 있어요.
<laughs> 그래서 너는 자꾸 깎아달라고 하면 안 돼. 내가 지금 가격 얘기하는 게 진짜 쌉니다, 쌉니다 이렇게 해야지, 더 깎아주세요, 더 깎아주세요 이러면 그 당신의 월급에서 깔 수가 있다.
이건 편집하겠습니다.
자, 전동 트렁크 포함이 되어 있고요. 트렁크 공간 사이즈는 잘 빠집니다. 예, 잘 빠지고 뭐 깔끔하게 잘 관리해 줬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이 차량으로 왜 픽했냐면요, 여러분들 18년에 약 진짜 8만 킬로대란 짧은 키로수, 부담이 없습니다. 그에 반해 가격이요 2,590만 원이라는, 어느 순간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몇 개월 전만 하더라도 얘는 한 10만 킬로 후반대까지 돼야지만 2천만 원 후반대 봤는데 오늘만큼은 어떻습니까? 예, 가격 정말 짱짱하죠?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. 이제 시동을 딱 걸게 되면은 핸들도 세팅이 쫙 되고 HUD 헤드업도 이렇게 보면은 뭐 잔여 연료량까지 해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좀 네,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얘가 또 이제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는데 사실 이거 진짜 편하거든요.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만족도도 굉장히 좀 높더라고. 그래서 핸들도 아주 스포티하게 올라가져 있고, 자, 메모리 기능 1, 2단, 그리고 윈도우 버튼, 그리고 뭐 전동 접이 부분 이렇게 버튼으로 있고요. 시트는 기본, 네, 말씀 안 드려도 이건 전동입니다. 자, auto light 기능 포함을 하고 있고요. 계기판도 아주 스포티하게 좀 붉은 색깔로 세팅이 되어 있고, 열선 핸들, 뭐 paddle shift 이런 기능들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상단에는 이렇게 선루프도 잘 열리고, 자, 그리고 이렇게 뭐 블랙박스라든지 디스플레이도 아주 큼지막하죠. 아주 시원하게 올라가져 있고, 네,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도가 좋고 센서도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잘 이렇게 다 세팅이 되기 때문에 초보 운전분들한테 좀 도움되는 그런 부분인 거고, 자, 버튼 시동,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, 네, 비상등 올라가져 있고, 이제 뭐 볼륨 버튼, 뭐 에어컨 버튼, 이렇게 열선 이런 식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아래쪽 보여주시면 전자 parking auto hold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. 뭐 VDC 기능서부터 스포츠, 컴포트, 에코 이렇게 주행 타입 세팅하시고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버튼식으로 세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기어 노브가 딱 보게 되면 F바디랑 좀 비슷하긴 한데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. 그래서 BMW는 다른 건 몰라도 저는 핸들, 이렇게 기어 노브, 그리고 디스플레이 큼지막한 부분들이 실내 디자인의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독삼사를 확실히 좀 좋아하시는 분들, 20대 중반에 풀할부가 가능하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. <laughs> 한번, 아무튼 장난이고요.
안 됩니다.
자, 2590 정말 저렴한 금액에 준비했습니다.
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자, 오늘은 프리미엄급 BMW의 5 시리즈 함께했습니다. 금액 5천 아니고 2,590, 2,590. 전액 할부 땡기실 분들 카톡 문의 주시면은 바로 조회 봐드릴게요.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